정읍 내장청년회가 따뜻한 무료 의료 봉사를 펼치면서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따뜻한 사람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봉사 현장에 오승옥 시민기자가 동행했습니다.
말이에요.
28년 동안 변함없이 각종 봉사활동으로 지역의 등대 역할을 해온 청년들이 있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대충 하라는 얘기지?
내장사랑 단풍사랑 내장청년회가 그 주인공입니다. 정읍시 내장지역 출신 청년 100여 명으로 구성된 내장청년회는 지난 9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지역 어르신들을 모시고 한방, 양방 무료 진료와 자장면으로 점심을 제공하는 등 어르신 공경을 실천하여 훈훈함을 주었습니다.
오늘 오셔서 어떤 거 어떤 거 받으셨어요?
심전도 검사 양방 받고 침도 맞고 약도 타고 점심도 먹고 얼마나 좋아. 매년 이 청년회에서 너무나 애써줘서 고마워요.
하늘이 이렇게 도와가지고 오늘 무척 날씨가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해년마다 의료 봉사에 우리 젊은 내장 청년 회원 및 그다음에 특유의 선배님들 많이 이렇게 협조해 주셔가지고 항상 이렇게 매번 성황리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내장 후배들이 지역 어르신들을 항상 섬기는 마음으로 열심히 봉사하면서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특히 내장 청년회원들은 아침 일찍부터 승합차를 이용해 마을별 순회를 하면서 주민들에게 교통 편의를 제공했습니다. 이와 함께 자원봉사자와 내장청년회 회원 가족 등 100여 명은 이날 하루 어르신들에게 심혈관, 침과 뜸 치료 등 무료 한방 진료와 심전도, 초음파, 혈당 검사 등 내과 진료를 실시하고 점심에는 400그릇의 자장면을 대접했습니다. 처가가 내장이라는 인연으로 봉사에 함께하게 된 서울반점 김인철 대표는 해마다 이맘때면 동네 어르신들을 대접할 수 있어서 오히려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나눔의 그 마음을 가지고 어르신들이 여기 짜장면 한 그릇이라도 맛있게 드시라고 이렇게 와서 하고 있습니다. 뭐 별다른 큰 뜻은 없고 그냥 나눔이죠. 예. <laughs>
네. 몇 그릇 준비하셨어요, 오늘?
그래요. 700그릇.
네.
내장 출신인 오석규 원광대병원 순환기내과 과장은 내장 청년회 회원들 덕분에 고향 어르신들을 모시고 뜻깊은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오히려 고맙다고 밝혔습니다.
고향이어서 좋은 점도 있죠. 그리고 가까이에 계시는 어르신들 뵈니까 좋고 또 매년 뵐 때마다 점점 저 어르신들이 숫자도 줄어드시는 것 같고 또 더 늘 연세가 드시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고향 분들 좀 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하니까 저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한편 내장청년회는 지난 1988년 결성된 이후 현재까지 의료봉사 외에도 매년 내장지역 경로당 35개소를 찾아 한과와 라면, 과일 등을 전달하는 한편 내장지역 발전과 주민 화합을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내장청년회의 무료 의료 봉사활동은 대상폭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지역 주민들의 동참으로 행사도 더욱 풍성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의료봉사가 진행된 내장초등학교에서 씨제이헬로비전 전북방송 시민기자 오승옥이었습니다.